국기봉입니다. 원래는 반드시 민주팔이 이 사기단, 폭력단, 마적단을 척결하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느낌을 산에 올라오니까 받네요. 오늘 일요일인데 2026년 1월 25일 일요일인데 산에 오니까 또 그런 생각이 태극기를 보니까 드네요. 원래는 힘을 모아 가지고 서로 힘 있는 자 주먹 있는 자 주먹, 지식 있는 자 지식, 돈 있는 자 돈, 조직 있는 자 조직 모아 가지고 원래는 이 산업화 세력, 건국 건설 세력을 호평도 하지 말라, 미워하지 말라, 기념도 하지 말라는 민주팔이 빨갱이들, 이 촛불 폭도들, 사기단, 폭동단, 마적단을 반드시 원래는 약화를 시켜야만이 대한민국 정상화되지, 가만히 두니까 이것들이 민주팔이 사기꾼들을 아주 기고만장합니다. 원래는 반드시 좀 척결됐으면 좋겠다 하는 느낌을 가지고 오늘 산에 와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석양이 지는데 한번 기록을 남겨 놓으려고, 산에 안 오려고 하다가 잠깐 와가지고 한번 해봅니다. 자, 방향을 바꿔 볼게요. 와, 이거 막 장갑이 쩍쩍 붙네. 자, 이렇게 지금 석양이 지고 하는데 원래는 꼭 우리 꿈이 많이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정치권에 맡겨놓으면 안 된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오늘 가시거리 엄청 좋습니다. 가시거리 저쪽에 지금 롯데타워가 지금 거기 반사가 돼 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비치네요. 롯데타워가 아주 롯데타워가 크게 반사되어 비치는 지금 아주 좋은 타이밍이네요. 좋은 타이밍이네요. 자, 롯데타워 아주 좋은 타이밍에 크게 한번 비춰볼까요?
롯데타워가 이렇게 크게 보이네요. 빛이 빡 나는. 요즘 롯데도 좀 어렵다는데 빛이 나는. 앞에 아마 카메라가 좀 흐려졌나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보이네요. 쭉 보고 국기봉도 한번 더 보고 끌게요. 방송 길게 하지 아니하고. 원래는 반드시 좀 이 민주파리들 그냥 둬서는 도저히 안 될 만큼 아주 악이 번성대가 기고만장합니다. 선선하고 좋네요. 조금 빨리 올라오면 선선하고 좋아요. 자, 태양의 기운도 많이 받고 태극기 기운도 많이 받고 좋은 주말 마무리하시고 올해는 좀 건강하게 이 민주팔이 사기꾼들하고 한바탕 정말 기고만장 기고만장해. 반미하고 종북하고 뭐 이거 참 진짜 쪽팔리는 사건이에요. 대한민국에 저런 것들이 민주파리들이 대장동 마적대, 촛불 마적대, 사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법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저런 것들이 지배한다는 게 이게 민족의 수치입니다. 민족의 수치. 지금 이 이재명 정권 이거 하는 꼬라지 보면은 저거 지금 국민의힘도 좀 빠개져가지고 저 거 보면 자격도 없는 것들이 진짜 민족의 수치입니다. 좋은 날 되시고 방송 여기서 야, 딱 5분 되면 끄겠어요. 눈이 지금 엄청 지금 영하라 가지고 눈이 녹지도 않네요. 눈이 녹지도 않네요.